원주 하늘숲 교회에서 진행하는 새벽 묵상 시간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 칠 과 첫째 날 해당하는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말씀의 제목은 분명하게 보기입니다. 무엇을 분명하게 보기일까요? 어, 왜 이 제목이 분명하게 보기로 정해졌는지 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아, 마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로 삼십 절에 보면은 벳새다에서 한 맹인이 등장하는데 이 맹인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십니다. 그런데 아, 여기서 좀 특이한 장면이 나옵니다. 그것은 뭐냐면 예수님이 이 소경을 고치기 위해서 한 번이 아니라 무려 두 번을 만지셔서 고쳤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교과의 첫 번째 질문, 가장 중요한 질문이 무엇이냐면 왜 예수님은 소경을 고칠 때 두 번 만지셨는가? 그 이유가 무엇이고 그 이유에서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이것은 오늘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될 질문이기 때문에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나름대로 개인적으로 내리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 만졌다는 것은 마치 예수님의 그 행위가 뭔가 부족함이 있거나 능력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닌가 하는 오해를 할 수도 있겠죠. 한 번 만졌는데 안 되니까 두 번 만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어, 이것은 뭔가 지금 예수님이 능력 발휘가 잘 안 됐다는 뜻이겠죠. 성경에는 시각장애를 치료해 주시는 예수님의 기적이 사복음서에 각각 나타납니다. 그런데 마가복음 좀 전에 읽은 이 벳새다의 소경을 고치는 장면 외에 나머지 장면에서는 다 한 번에 끝났습니다. 그런데 여기 마가복음 팔 장의 이야기는 독특하다고 말하고 있죠. 이것은 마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으며 온전하게 회복하게 만들기 위해 예수께서 두 번 행동하셔야 했던 유일한 기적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유일한 기적이다.
왜 이렇게 두 번씩이나 만져야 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사실 예수님이 한 번 만져주시면 사람의 몸과 마음에 완전한 반응이 일어나야 정상이었죠. 그동안 우리가 살펴본 모든 기적은 예수님께서 한 번 만져주시고 끝냈습니다. 한 번만 만져주셔도 웬만하면 다 정상적으로 기적을 일으켰고 한 번 만져주시면 곧바로 회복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 벳새다의 맹인만큼은 한 번 가지고 안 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은 어, 크게 세 가지 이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의 능력이 정말로 부족해서 그럴 수 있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 능력은 임했지만 그것을 느끼지 못했거나 분별하지 못해서 생긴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능력이 임한 것은 사실이지만 그것을 통해서 회복을 이루기는커녕 더 악화될 만큼, 즉 상태가 매우 심각해서 회복 불능의 상태가 되었다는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이유 가운데 여러분은 어떤 이유라고 생각하십니까? 첫 번째 이유인 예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였을까요? 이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면 둘 중에 하나이든지 나머지 둘 중에 하나이든지 아니면 둘 다이든지 하겠죠. 즉 어, 예수님 만져주셨을 때 능력이 임했지만 그것을 분별하지 못하거나 느끼지 못했을지 모르겠습니다. 또한 그렇게 될 만큼 너무나 무지하고 무감각한 상태에 있을 뿐만 아니라 상태가 너무 좋지 않아서 예수님의 능력이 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중한 정도가 너무 심했기 때문에 회복이 일어나지 않은 것이죠. 그만큼 이 상태, 이 사람이 위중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만져주셔도 안 될 만큼 심각한 정도면 그 심각성이 얼마나 크다는 의미입니까? 유일하게 남은 희망마저도 이것이 먹히지를 않고 이것이 전혀 효과를 발휘하지 못한 것 아니겠습니까? 여기에는 매우 중요한 복선이 깔려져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맹인만 놓고 치료하시는 게 아니라 당시의 제자들의 상태를 보여준 것이라고 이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아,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맹인을 고치시는 것으로 시작하여 맹인의 치유로 끝난다. 이 부분에서 예수님은 특히 제자들에게 다가올 당신의 죽음에 대해서 가르치고 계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여러 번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다. 이 이야기 속에 맹인처럼 그들도 분명하게 보이기 위해 두 번째 손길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의 경험은 예수님의 길을 밝히 볼 때까지 겪는 제자도의 경험에 대한 은유인 것이다. 다시 말하면 제자들이 상태가 상당히 안 좋았다는 것입니다. 이들의 영적인 상태는 아무리 예수님이 만져줘도 잘 효과가 나타나지 않을 만큼 제자들의 영적인 상태가 매우 위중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함께 다니고 함께 하면서 예수님이 수차례 그분의 사명에 대해서 설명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고 계속해서 진리를 깨닫지 못한 채 바로 다시 자꾸만 예, 이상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동문서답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서로 싸우고 내부적으로 연합하지 못하고 분열하고 또 변화가 일어나기보다는 오히려 어, 그들의 상태가 더 심각해진 것이죠. 급기야 결국 마지막 결정적인 순간에는 예수님을 다 배신하고 도망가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제자들의 상태가 별로 좋지 않았고 예수님이 그렇게 많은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설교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변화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가끔 위안이 되는 것은 예수님께서도 이 열두 제자들을 제대로 처음부터 변화시키지 못했다는 것이 때때로 위안이 됩니다.
그만큼 그들의 상태가 안 좋았다는 것이고요. 그런데 이런 오합지졸, 그 배신자들을 결과적으로 다 고치셨고 이들이 결국에는 다 잘 됐고 하나같이 놀라운 변화를 이루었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성공을 이루었다는 사실입니다. 왜 이런 역사가 일어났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그들을 두 번 만져주셨기 때문입니다. 아니, 끝까지 변화될 때까지 만져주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기 교훈의 말씀을 보기 전에요. 여기 한 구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그 중에서 예수께서 그의 손을 잡고 마을 밖으로 인도하시는 세심한 장면은 감동적이며 그의 고통에 대한 예수님의 동정심이 느껴진다. 아, 예수님은 그 맹인을 마을 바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조용한 장소에서 그를 고쳐주십니다. 예수님은 뭔가를 드러내셔서 이 맹인을 이용하여 그분의 능력을 과시하고자 하지 않았습니다. 철저하게 이 맹인 한 사람을 위해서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조용히 고쳐주셨습니다. 왜냐하면 한 번으로 되지 않고 여러 번 만져주고 여러 번 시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조용한 곳이 필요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고쳐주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한 번으로만 나을 것 같으면 모르겠지만 한 번 가지고 안 되는 상황으로 우리가 매우 심각한 상태에 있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에게 여러 번 시도할 계획을 갖고 계시고 지금까지도 그렇게 하셨습니다. 저는 이 맹인을 보면서 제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여러 번 만나 주셨고 여러 번 말씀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변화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 재림 신앙을 오랫동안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재림 기별을 듣고 세천사의 기별을 들은 지가 오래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깨어나지 못하고 여전히 그 상태로 머물러 있거나 아니 더 악화되어 가고 있는 오늘날의 내 자신의 모습을 돌아볼 때 때때로 실망하거나 좌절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시 만져주시는 분으로 다가오십니다. 한 번 만져줘서 안 되면 포기할 것도 같은데 주님은 오늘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두 번 만져주시고자 합니다. 두 번 만져서 안 될 것 같으면 세 번이라도 만지시기를 원하시고, 아니 세 번을 넘어서 열 번, 백 번, 천 번을 주물러 만져서라도 내가 낫기만 한다면 주님은 포기하지 않고 백 번이라도 만 번이라도 만져주실 분이 우리 주님이심을 인하여 감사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초점은 우리의 어떤 상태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낫는 것이 유일한 목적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고쳐주시고자 하십니다. 그래서 만 번 만지라면 만 번 만지실 분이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능력은 그렇게 만 번으로 만진다고 해서 만 번이 필요한 분이 아니십니다. 두세 번이면 끝나는 분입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여전히 변화되지 못하고 여전히 나을 기세를 보이지 못하는 우리에게 다시 한번 찾아와 주셔서 다시 만져주시고 계십니다. 두 번째 만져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주님은 완전히 끝내시고자 합니다. 저는 이 교과 공부를 준비하면서 그야말로 제 자신의 심각성을 바라봤습니다. 재림신앙을 시작하고 재림교회 목사가 된 지 오래 되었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 지났는데, 아직도 이렇다 할 회복이 나타나지 않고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제 자신을 보면서 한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너가 한 번 해서 안 됐지만 내가 두 번째는 너를 완전히 고치고자 한다. 이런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 몸과 제 마음에서 변화가 일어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 느낌이 느낌으로만 끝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정말 주님께서는 저를 고쳐주시고자 결정적인 순간을 저에게 마련해 주신 것 같습니다. 그 동일한 은혜가 분명히 여러분에게도 임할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변화의 역사를 일으키고자 하십니다. 그리고 확실하게 고쳐주고자 주님께서는 작심하셨고 우리를 한적한 곳으로 조용한 곳으로 끌어내셨고 그리고 이제는 결정적으로 우리를 고쳐주시고자 두 번 만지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두 번 만지셨을 때는 이것은 확실한 계기이고 변화입니다. 첫 번째는 뭔가 우리가 준비가 되지 못해서 안 됐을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두 번째 만져주시러 오셨을 때에는 주님은 작심하셨고 이제 우리만 작심하면 됩니다. 우리만 변화를 갈망하고 회복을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내 몸과 마음을 맡길 때 두 번째 시도를 통해서 우리는 완벽한 변화와 회복을 이룰 것입니다. 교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분의 능력이 부족해서 맹인을 두 번 만져서 고치신 것이 아니다. 이는 영적인 통찰력을 얻기 위해서는 때때로 시간이 걸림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비유이다. 예, 주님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단지 우리에게 시간이 필요한 것뿐입니다. 우리에게는 좀 단번에 안 되는 그런 문제가 있었고, 그러나 단번에 안 됐다 하더라도 주님은 포기하지 않았고 두 번 만져주심으로, 아니 세 번, 네 번 이제 결정적인 순간을 맞이하게 되어 반복되어 만져주신 예수님께서 이제 변화의 때를 기다리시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저와 여러분을 고치고자 행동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시간이 필요한 존재들입니다. 한 번에 되질 않습니다. 예수님은 끝까지 기다리셨고 이제 그 시간이 온 것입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회복될 수만 있다면 예수님은 기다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다시 만져주시는 분이시고 바로 오늘이 그날입니다. 그 사실을 꼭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은 한 번밖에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사람, 사람들은 한 번 내가 실수하고 무너지고 또 한 번 실패하면 그것으로 판단을, 판단을 끝냅니다. 저 사람은 안 되는 사람이구나. 저 사람은 변화될 수 없구나. 라고 세상은 판단하고 심지어 나 자신도 그렇게 판단하고 단정을 짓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나의 작은 변화에도 박수를 보내주시고 나의 부족함도 주님께서는 다 품어주시고 다시 두 번째 기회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얼마든지 성장할 수 있고 얼마든지 변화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아시는 유일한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그렇기 때문에 나를 다시 만져주시고 두 번 만져서라도 고쳐보려고 애쓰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나에게 시간만 준다면 가능성이 일어날 것이고 그 시간만 잘 확보해 준다면 회복될 것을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우리도 그 예수님의 눈으로 우리 자신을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만져주셔야만, 다시 만져주셔야만 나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우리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이 다시 기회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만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가능성을 여전히 보시고 회복의 불씨를 살리고자 오늘 나를 만져주실 때 오늘 회복을 이루시고 확실한 변화를 이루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다시 만져주시고 다시 기회를 주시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벳새다의 맹인이 두 번째 만졌을 때 확실한 회복과 변화를 이뤘던 것처럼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두 번째 만져주실 때에 우리의 질병도 고침을 받게 하시고 우리의 문제도 해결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에게 변화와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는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우리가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계시는 그 주님의 넓은 마음을 우리가 느낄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준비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오늘 준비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가겠사오니 우리를 맞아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를 만져 주시옵소서. 우리를 고쳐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기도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특별한 기적이 여러분 앞에 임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뭔가 다를 것입니다. 오늘은 뭔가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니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로서 나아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 이경화 사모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성원 목사님의 우리 아내 되시는 이경화 사모님, 오늘 병원 치료를 위해서 원주에 오셨고 이제 병원에 가서 검진을 받게 됩니다. 잘 회복된 상태로 다시 우리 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이경화 사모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